더 이상 다가오면 죽는다. 마음대로 떠들어도 너희 모두 반드시 죽여줄 테니까. 너는 누구지? 이곳 어딘가에 율라가... 어째서? 왜? 오스피어. 배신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야. 두 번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. 이제 타이에르는 험준한 산맥의 모습을 숨긴 채 힘을 키우며 조용히 기다릴 거야. 우리의 뮨. 네 옆에서 당당히 함께할 그날을 위해서. 하르타 바하나. 거대한 늑대가 우리의 곁에 머물기를.